자, 무리함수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리함수는 자, y는 에프엑스에서 에프엑스가 무리식인 경우 때 무리함수라고 부릅니다. 네, 뭐 간단하고 당연하죠. 네, 무리함수의 정의역은 뭘까요? 어, 정의역은 자, 루트 안에 있는 부분이 영보다 크거나 같다가 이제 보통 어, 이제 정의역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있을 때 에프엑스의 값이 영보다 크거나 같게 하는 x의 범위가 이제 어, 정의역이 된다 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예를 들어서 자, y는 루트 엑스 마이너스 이라는 무리함수가 있을 때 이것의 정의역은요, 엑스 마이너스 이, 요 루트 안에 내용물 전체 있죠? 요 전체가 영보다 크거나 같게 만드는 x의 범위, 바로 이보다 크거나 같다가 이제 어, 범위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케이. 어렵지 않죠? 자, 다음 어, 괄호 안에 무리수, 무리함수인 것은 O, 아닌 것은 X를 적으시오. 자, 무리식인지 판단하면 되죠? 자, 무리식은 뭐예요? 근호 안에 X가 어, 문자가 있는 식 있으니까 O, 그렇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정의역을 구하시오. 엑스 마이너스 이 그대로 나왔죠? 어, x가 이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음.